포인트는 뭐예요? 르네상스 시대 타임 원이고 바로크 시대 타임 투고 고전 시대 타임 쓰리다. 이로써 성부의 독립성, 각 성부 다른 선율. 예를 들어잖아. 애초에 통일가면 어딨어? 돌림노래처럼 시작. 같은 선율, 돌림노래. 근데 시작하는 시간은 달라야 돼. 시간이 같잖아. 선율 똑같아야 되는데 똑같지만 시간이 다르잖아. 둘 똑같이 시작해. 다 다른데 모양이 달라. 에이에이에이로 시작하든가 씨씨씨로 시작하든가 해야 된다고. 시작하는 선율이 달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삼 문단. 이로써 반복의 일관성, 변주의 다양성. 반복의 일관성 어딨어? 저음성부 일정한 패턴 반복. 고음성부는 선율이 반주에 맞춰서 변화, 입체적인 모방. 타임 원. 가서 확인해야 돼. 모방, 입체적, 입체적 모방이란 말이 다시 눈에 들어와야 된다. 두 번째는 장식적 변주. 여기 있네. 장식적 변주. 그 다음은요, 형식적 반복. 반복, 형식. 첫째 줄에 바로 있어. 다양한 방법을 통해 시간의 흐름 속에 구현된 악곡 전체의 모습을 파악할 수 있다. 시간의 흐름 맞지? 티 원, 투, 쓰리. 악곡 전체의 모습 어디 있어? 바로 옆에 있네. 결국 음악은 시대마다 양상은 다르지만 반복을 기본 원리로 했다. 반복 어디 있어? 어휴, 반복. 일 문단 내용 다시 이야기했다고. 마지막에서 흥분해가지고 넘어가지 말고 제발 앞에 쳐다봐.